저는 밥만 먹고 하는 게 일이에요. 내가 밥만 먹고 하는 게 일인데 이걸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자, 우리가 커트를 하다 보면 자, 이제 무게선이 생기죠? 어떤 커트를 하든지 무게선이 생깁니다. 무게선. 무게선이 생기죠. 근데 nape에서는 백에서 무게선이 생긴 거를 이 사이드에서는 내가 어떻게 응용을 할 것이냐. 어? 이 사이드에서 그 무게선은 도대체 어떻게 응용을 할 것이냐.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그러면은 짧은 숏커트 같은 경우는 무게선을 어떻게 잡냐면 얘네들 난 방향대로 잡아주시면 돼요. 가이드 라인대로. 가이드라인 따라서 잡아주시면 돼요. 얘가 만약에 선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요 정도만 잘라줘도 어떻게 돼요? 요것도 이쁘죠? 그쵸? 요 정도만 잘라도 이쁘잖아요. 요 정도만 잘라도 바가지 머리 딱 나와요. 그쵸? 그러면 내가 이런 짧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 무겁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요 정도만 자르면 어떤 사람에게 더 어울릴까? 요 정도만 자르면 어떤 사람한테 어울릴까? 얼굴이 긴 장방형인 사람들한테는 옆에가 이렇게 잘라주면 좋겠죠. 그쵸? 긴 장방형인 사람들은 이 정도만 잘라주면 좋겠고, 만약에 동양 사람들의 얼굴형을 갖고 있다. 그럼 둥글넓적한 얼굴형을 갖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층을 살짝 내줘야죠. 내가 가벼움과 무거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형태를 잡을 것인지 안 잡을 것인지, 내가 무겁게 자를 것인지 가볍게 자를 것인지 그것도 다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일자로 그냥 연결해서 자를 것인지 아니면 귀로 팔 것인지, 어? 그것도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거를 내가 손님들한테 이제 물어봐야 되겠죠. 그런 부분은 귀를 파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일자로 잘라드릴까요?
여기서 귀 파도 돼요.
귀 파는 건 어떻게 파요? 조금 섬세하게 들어간다. 그러면 이렇게 잡고요. <coughs> 섬세하게 귀를 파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자, 뭐예요? 전대각, 후대각.
귀 파져요, 안 파져요?
음.
파져요, 안 파져요?
가이드라인 따로 잡는 거죠, 그러면.
네, 처음부터 따로 잡아서 자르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자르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다 잡은 다음에 뭐예요? 얘만 프렌치 컷으로 라인 잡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럼 처음부터 가이드라인을 잡아서 자르는 방법은 어떤 차이가 날까? 가벼워요. 가볍고요. 프렌치 컷으로 자르는 건 어떻게 돼요? One length가 나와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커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때는 굉장히 커트가 쉬울 것 같으면서도 이제 점점점 짧아지면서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1mm의 단차도 용납이 안 된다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자, 보세요. 벌써 다 차이가 나죠? 빗질 해놓으니까? 그쵸? 그럼 이거 잘라야죠. 근데 이런 빗질이 여러분들이 힘들다는 얘기예요. 이런 빗질이 힘들다는 거. 내가 도대체 이런 빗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그거는 뭐예요? 연습 부족이다. 자, 이렇게. 저는 분명히 제가 빗질을 어떻게 하라고 방법을 알려주지만 이 빗질이 내가 정교하지 못한 게 문제인 거야. 그리고 커트는 이렇게 짧은 에서 섬세하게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서 어디도 <laughs> 응? 아니요. 그냥 뒤에 있는 백에서 연결을 시켜주면 자르든지, 그러면 뒤가 바로 연결이 되죠. 뒤에 있는 가이드라인, 백에 있는 무게선을 연결을 시켜서 잘라줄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ear to ear 라인을 기준점으로 해서 전대각, 후대각. 제가 이 상태에서 그냥 잘라주면 one length죠. 그죠? 무거워요? 가벼워요?
어,
무겁죠? 제가 각도를 조금 들었어요. 이렇게 전대각면에서 각도를 좀 들어서 잘랐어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볍죠. 조금 더 들었으면 더 가볍죠? 더 층이 나는 거예요. 자, 가끔씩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먼저 가이드라인을 먼저 잡고요. 가이드선을 내가 안 없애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이드선을 안 없애려고 하면은 내가 먼저 형태를 먼저 잡고요. 커트를 잘랐죠. 먼저 다 내려서 자르고요. 그리고 나서 살짝 그 빗질한 대로 내가 처음부터 내려서 가이드선을 먼저 잡아요. 다 빗질해서 가이드선을 먼저 잡아요.
그리고 나서 얘가 무겁잖아요. 그러면 요 가이드선의 1차 가이드선은 무너뜨리지 않고 2차 가이드선만 내가 형태를 잡는데 어떻게 잡아요? 살짝 들어 끌어올려서 주면은 층이 날까요, 안 날까요? 나죠? 그러면 층이 나면서 위에 끝에 나와 있는 살짝 그 라인만 1차 가이드라인 건들지 말고 2차 가이드라인만 살짝 끌어올려서 커트를 해주면 뭐가 생겨요? 층이 생겨요. 이런 응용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이런 거를 왜냐면 처음에 한번 자르고 나서 그 두 번째 바로 그런 거를 진행 또 해주셔야 돼요. 처음부터 내가 각도를 들어서 잡아주는 게 아니고요. one length로 형태에서 1차 가이드를 먼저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1차 가이드선을 먼저 잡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2차 가이드선에서 살짝 올려서 형태를 잡아주는 거예요. 진행하면은 이런 게 뭐예요? Graduation이에요. Graduation. 아셨나요? Graduation의 elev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또 다시 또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잘라주면 뭐죠? 얘는 또 disconnection이에요. 밑에는 아까 가볍게 잘랐죠? 이것도 이런 것도 괜찮아 할 수도 있어요. 왜? 옆에가 너무 뚱뚱하다? 그러면 아까처럼 disconnection 잘라고서 위에 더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쵸? 속에서 뭐 난리를 치든지 말든지 위에서 깨끗한 면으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매끄러운 부분으로 disconnection의 장점은 뭐냐면, 그러니까 속에가 너무 무겁잖아요. 무거운 거를 짧게 잘라서 가볍게 그러니까 모량을 감소를 시켜주는 거예요. 모량을 감소를 시킨 다음에 매끄러운 부분으로 뒤에서 덮어주는 거예요. 매끄러운 부분으로. 그게 아니다 싶으면 아까처럼 다 연결해서 층을 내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좀 올린다겠죠? 그거에 연결해서 계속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셨나요? 요거는 뭐 제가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항상 하던 거죠? 그쵸? 그리고 우리 바리깡 할 때 바리깡을 많이 하면 할수록 면이 깨끗해져요? 불규칙해져요? 깨끗해지죠? 커트도 똑같아요. 내가 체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어떻게 돼요? 면이, 선이 깨끗해져요. 여러분도 맨날 이제 하는 게, 밥만 먹으면 하는 게 이제 커트예요. 그러면 선이 맞추는 게 어떻게 돼요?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을 빠른 스피드로 이제 잡으시는데, 내가 하다 보면 이제 빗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방법을 알아요. 앞머리는 제가 안 잘라요. 앞머리 이따가 자를 거예요. 아셨죠? 자, 이렇게 다 끝난 다음에 뭐예요? 위에 top을 내려요. 그러면 이거 뭐가 나왔어요?
위에 top은 뭐죠? One base로 side base 잡았죠? 그쵸? 전대각으로 diagonal 타서 side base, side base, back에서 또 side base, side base, diagonal에서 side base, side base 했죠? 그쵸? 2차 가이드라인 포스트 잡았죠? 그래서 위에 top 부분은 뭐죠? 피부 parting으로 또 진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parting은 한 번에서 결정이 되지 않아요. 한 번 하고 또 parting을 또 나눠줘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한 번에 모든 게 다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한 번 하고 진행을 하고요. 두 번째 parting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세 번째 parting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뒷머리는 parting 하나 했죠. 하나의 방법으로 진행을 했죠. 그쵸? 그리고 옆에 사이드는 몇 가지를 했어요? 첫 번째 전대각을 하는데, 아니, 첫 번째 뭐 했어요? One length 먼저 잘랐잖아요. 첫 번째 one length 먼저 잘랐고요. 두 번째는 전대각을 잘랐죠. 그렇죠? 그리고 back에서 뭐 했어요? Back side에서 후대각으로 잘랐죠. Ear to ear line에서 사이드는 전대각으로 잘랐고 back side는 어떻게 해요? 후대각으로 라인을 잡아놨어요. 그렇죠? 먼저 1차적으로 one length를 먼저 자르고 가이드선 2차 가이드선을 먼저 선정을 하고 2차 가이드선에서 전대각을 자르고 후대각을 먼저 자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뭐 했어요? Graduation으로 각도를 좀 더 올려서 전대각으로 자르고 또 후대각으로 나누고 똑같은 자리에서. 그쵸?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네 번째 올라갈 때 위에 다시 middle zone에서는 어떻게 잘랐어요? 제가 위에 있는 머리를 내려서 vertical로 먼저 진행을 하고 vertical 진행을 했죠. Vertical 진행하고 또 뭐 했죠? 전대각 자르고 또 후대각 잘랐죠. 그쵸? 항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가볍게 자르고 싶다 그러시면 one length로 계속 진행하시면 되고요. 좀 그보다 좀 더 무겁게 했다 그러면 diagonal 진행하시면 되고요. 아주 가볍게 시작하고 싶다 그러시면 어떻게 해요? Vertical로 가시면 돼요. 옆 사이드가 너무 뚱뚱하다 그러면 vertical로 진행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그 대신에 vertical도 어떻게 해야 돼요? 각이 또 있겠죠? 세로로 있을 것이냐, 아니면 조금 각을 또 뉘어서 graduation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square로 할 것이냐, 아니면 increase로 할 것이냐, 아니면 유니폼으로 할 것이냐. Vertical도 또한 그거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top을 진행을 하는데, top에서는 어떻게 해요? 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거 뭐예요? 피부 parting. 피부 parting 진짜 못해.
가발 돌려주세요.
네. 피부 parting 진짜, 피부 parting 여러분들 진짜 피부 parting 커트 진짜 못해. 어?
자, 한 상태에서 막상 이걸 해보라니까 여러분들이 잘 안 되죠? Square parting으로 먼저 square로 진행합니다. Square로 하다 보니까 연결을 해서 뚝 떨어져요. 그렇죠? 두 번째 parting. 기존에 있는 머리를 끌어와서 내 몸이 움직여야 안 움직여요? 몸이 움직여야 돼? 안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죠. 자, square parting으로 진행합니다. 저는 몸이 안 움직이고 가발이 움직이겠습니다. 자, 길이의 각도는 뭘로 잡아요? 옆에 먼저 잘라놓은 게 있죠? 그거 따라서 가는 거예요. 요 각도, 어? 기존에 잘랐던 거. 자, 피부 parting을 다 진행하니까 커트가 어떻게 돼요? 층이 굉장히 많죠. 그쵸? 그래서 단편적으로 위에 있는 머리는 피벗으로 진행을 안 하셔도 돼요. 백에서는 피부 parting으로 진행을 하시고.